자, 여러분, 오늘 우리기술 차트부터 솔직하게 한번 봐볼게요. 요즘 이 종목 보면서 힘 다 빠진 거 아니냐, 이제 끝난 거 아니냐, 이런 생각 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근데 이 차트, 무너진 차트는 절대 아닙니다. 급등했다가 바로 박살나는 종목들 보면 지지선 깨지고 거래량 죽고 아래로 쭉 미끄러지죠. 근데 우리기술은 그렇지 않아요. 위에서 한번 크게 치고 난 다음에 지금은 가격을 버리면서 내려오는 게 아니라 아래에서 계속 붙잡고 시간을 쓰는 흐름이에요. 이게 진짜 중요한 차이입니다. 특히나 지금 이 구간 이탈만 안 나면 된다, 딱 이 조건 하나만 보고 접근할 수가 있는 자리예요. 괜히 공포에 떨어서 던질 자리도 아니고 그렇다고 막연히 희망만 볼 자리도 아닙니다. 지금은 방향 나오기 전 정리를 마치고 다시 준비하는 구간이에요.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기술이 정말로 끝난 종목인 건지 아니면 다음 파동 전 숨을 고르는 단계인 건지 차트로 딱 잘라서 정리해드릴게요. 그만큼 오늘 정말로 우리기술 주주분들 수익 나올 내용만 분석을 해왔으니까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이제부터 차트 분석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우선 큰 흐름부터 차분하게 한번 짚고 갈게요. 우리기술 지금 위치를 보면 급등 이후에 무너진 자리가 아니라 상승 한번 보여주고 난 뒤에 시간을 쓰는 구간입니다. 이게 첫 번째로 중요한 포인트예요. 만약에 정말로 끝난 종목들은 고점 찍자마자 오일선, 십일선 다 깨버리고 거래량까지 말라붙으면서 주가가 아래로 쏟아집니다. 근데 우리기술은 고점 이후에도 중기 추세선 안에서 계속 가격을 붙잡고 있어요. 특히나 시월 말 고점 찍고 난 다음 흐름을 보면 단기선은 꺾였지만 이십일선, 육십일선은 아직 완전히 무너지지 않았고 각도도 살아있습니다. 특히나 육십일선 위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가격을 유지하고 있다는 게 정말로 중요해요. 이걸 던지고 나가는 흐름이 아니라 정리하면서 버티는 흐름에 더 가깝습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 게 있어요. 횡보가 길어지면 무조건 안 좋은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사실 급등주에서 제일 좋은 구간 중 하나가 바로 이런 횡보 구간입니다. 왜냐하면 위에서 물린 물량을 정리하고 아래에서는 새로 받는 물량이 쌓이는 자리거든요. 이 과정이 없이 바로 다시 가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래량도 같이 한번 보시면 고점에서 거래량 터진 이후로 지금은 거래가 많이 줄어든 상태죠. 이건 매도 폭탄이 계속 나오고 있다 이런 뜻이 아니라 오히려 거래가 안 되면서 가격을 유지하고 있다 이런 의미예요. 정말로 위험한 구간은 거래량 늘면서 주가가 밀리는 자리인데 지금은 이 반대에 더 가깝습니다. 이동평균선 배열도 한번 체크해보면 단기선, 오일선, 십일선이 한번 꼬였다가 다시 모이려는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특히 최근 며칠간 캔들들이 이십일선 근처에서 계속해서 지지받는 모습이 나오는데 이건 단기 트레이더들 입장에서는 타이밍을 한번 노려볼 수가 있는 구간입니다. 한 번에 크게 가는 자리는 아니어도 반등 나올 때는 생각보다 빠르게 튀는 자리예요.
수급도 같이 한번 보면 더 명확해집니다. 외국인은 크게 공격적으로 들어오는 모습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대놓고 던지는 흐름도 아니에요. 반면 기관 쪽은 특정 구간에서 물량을 모으는 흔적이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는 거냐? 우리기술 이 종목을 단기로 끝낼 생각이 아니라 아직 판이 완전히 끝났다고 보지 않는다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자리에서 중요한 건 욕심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예전 고점 다시 가냐 이 생각부터 한다면 대응이 꼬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 자리는 중장기로 들고 가는 자리라기보다는 흔들릴 때 눌림을 받아서 반등 구간에서 짧게 치고 나오는 구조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타이밍이 중요한 거고, 그래서 이탈 기준이 더 중요한 겁니다. 정리하자면 우리기술은 고점 찍고 끝난 차트도 아니고 완전히 바닥을 다진 차트도 아닙니다. 위에서 한번 보여주고 지금은 중기 추세 안에서 에너지를 다시 모으는 구간이에요. 이런 자리는 조급하면 조급할수록 손해를 볼 수밖에 없고 기준만 지키면 오히려 효율적인 구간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은 버릴지 말지 이걸 고민할 자리가 아니라 어디까지 흔들리면 포기를 할지 이걸 정해놓고 대응을 먼저 생각해야 되는 자리예요. 이 기준만 잡아두면 지금 흐름은 생각보다 훨씬 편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수익이랑 직결되는 오늘 영상의 핵심이죠. 우리기술 가장 현실적인 목표가, 손절가, 매수가, 그리고 근거까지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기술은 지금 시월 슈팅 이후 약 두 달간 박스권 횡보 중이지만 계단식 구조를 보여주는 차트고 다시 한번 슈팅 시그널이 잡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저점에 들어가서 고점에 파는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단타 수익이 나오는 종목이에요. 이미 어느 정도 중기 추세가 잡혀있기 때문에 타이밍만 잘 잡으면 짧게 치고 나오는 단타 수익이 충분히 가능한 구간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 타이밍을 여러분들 혼자 잡기가 너무나도 어렵다는 거죠. 회사 다니고 사람들 만나고 하루가 어떻게 흘러가는지도 모르는데 차트만 하루 종일 볼 수 있는 사람이 솔직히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이 차트를 하루 종일 보는 몇 명이 바로 접니다. 이게 제 직업이에요. 여러분이 바쁘신 동안 이 타이밍만큼은 제가 책임지고 챙겨드리면 됩니다. 여러분들 매매하시면서 가장 어려운 게 매수매도 타점 잡는 거고, 두 번째가 도대체 어떤 종목으로 단타를 쳐야 되냐, 이 두 가지잖아요. 여러분들 일하시느라 바쁠 때 저는 그 시간에 기업 이슈, 수급 변화, 차트 구조, 전날 뉴스까지 싹 다 정리해서 타점과 단타 종목만 딱 잡아서 알려드립니다. 방법도 정말로 간단해요. 화면 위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영 문자로만 보내시면 끝입니다. 그럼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해드리냐면 장 마감 이후 오후 다섯 시쯤 자료들을 전부 다시 보고 기업의 이슈, 수급의 흐름, 차트 구조, 전날 뉴스까지 싹 다 체크합니다. 그리고 다음날 장 열리기 직전 오전 여덟 시 여러분들 휴대폰으로 그날 바로 쓸 수 있는 전략 문자가 도착할 거예요.
우리 기술은 물론이고 그날 들어갈 단타 종목, 타점, 목표가, 근거까지 필요한 내용만 딱 정리해놓은 실전 전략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맨날 유튜브 보면 텔레그램 들어오세요, 링크 타고 들어오세요, 이런 거 이제 정말 지겹죠. 저는 그런 방식 안 씁니다. 왼쪽에 문자 한번 보시면 구독자분이 요청하신 종목의 타점과 목표가, 오른쪽 문자 보시면 당일 단타 종목, 매수가, 목표가, 이걸 매일매일 깔끔하게 정리해서 매일 아침 여덟 시마다 여러분들 휴대폰으로 보내드립니다. 수익 감사 인사 오면 저도 너무 뿌듯해요. 다만 기프티콘이나 용돈 준다는 분들 계신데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기 때문에 너무나도 감사하지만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장 간편한 건 영 한 번만 문자 보내놓으시고 그냥 매일 아침 여덟 시마다 받아보기만 하시면 된다는 거죠. 며칠만 받아보시면 아, 이 사람이 정말로 주식을 잘하는구나, 구조가 정말로 맞는구나, 이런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때부터 매수하셔도 전혀 늦지 않습니다. 혹시라도 마음에 안 드시면 받아보시다가 그냥 차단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드리는 문자들은 일개 유튜버가 대충 감으로 찍는 게 절대 아닙니다. 투자자산 운용사, 펀드, 증권투자권의 대행인 이런 자격증을 바탕으로 주셰프 산하투자 전략팀이 기업 분석, 수급 구조, 거래량 패턴, 차트 흐름까지 전부 다시 체크해서 보내드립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적중률이 높을 수밖에 없어요. 실제로 십이월 매매일지 보여드리면 제가 뭐 마법사는 아니니까 백 퍼센트 맞출 순 없습니다. 손실이 날 때도 있어요. 근데 예를 들어서 수주 계약이든 엠앤에이든 앞으로 오를 수밖에 없는 모멘텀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재료가 소멸됐다. 억지로 붙잡고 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정리 먼저 하고 바로 다른 재료, 좋은 종목으로 옮겨 타는 거예요. 너무나도 간단하죠. 하지만 이 간단함이 여러분들 수익률을 갈라놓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중에 아, 나는 이것보다 잘합니다 이러신 분들 당연히 문자 안 보내도 되죠. 하지만 좀 더 안정적으로 좀 더 정확하게 들어가고 싶다, 혼자 하면 자꾸 타이밍이 늦는다 하신다면 영 번 문자 보내는 게 손해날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이쯤에서 궁금한 게 생길 거예요. 왜 이렇게까지 무료로 하냐고요? 여러분, 이유는 간단합니다. 저는 투자 리딩이 아니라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운영자입니다. 다른 곳은 이런 전략 문자를 받으려면 매월 구독료를 내야 되지만 저는 돈 일절 안 받습니다. 저는 그냥 간단하게 십만 구독자가 목표이기 때문이고 유튜브 수익도 절대 무시 못합니다. 만약에 혹시라도 문자 보내는 게 살짝 부담된다, 유튜브 댓글창에 있는 이 차 수혜주 신청 설문지만 작성하시면 됩니다. 제가 직접 확인하고 일 분 내로 바로 연락드릴 거예요. 못 믿어오시면 내일부터 다음 주까지 딱 일주일, 일주일만 받아보시면 왜 많은 분들이 받고 계신지 그때 딱 느끼실 겁니다. 단타 종목 필요하신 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오늘 영상 핵심이죠. 우리기술 목표가, 손절가, 매수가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가장 중요한 손절 라인 먼저 짚고 갈게요.
우리기술은 지금 중기 추세 안에서 버티는 구간이기 때문에 장중에 흔들린다고 바로 던질 자리는 아니에요. 기준은 딱 하나, 바닥 지지선과 최근 저점이 겹치는 구간입니다. 구체적으로는 종가 기준으로 삼천백 원대가 무너지는지 여부를 보셔야 돼요. 장중에 살짝 깨졌다가 다시 올라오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하지만 종가가 이 가격 아래에서 하루 이틀 이상 안착을 해버린다면 그때는 지금 보고 있는 횡보 정리 시나리오가 한번 꼬였구나, 이런 식으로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그 전까지 나오는 눌림이나 조정은 그냥 과정일 뿐이에요. 손절은 불안해서 하는 게 아니라 이 구조가 깨졌는지 확인하고 하는 것이라는 점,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목표가랑 매수가 말씀드릴 건데 이 부분은 그냥 단순히 가격만 툭 던지면 안 됩니다. 요즘 시장 정말 변화가 너무나도 빨라요. 하루가 뭐예요? 오전 오후 한 시간 십 분, 심지어 일 분만 달라져도 타점이 완전 바뀌어버립니다. 전날 밤에 좋았던 자리도 다음날 분위기, 체결 강도, 거래량 살짝만 틀어진다면 그 자리 바로 무의미해져요. 그래서 제가 지금 영상에서 다른 유튜버들처럼 목표가는 얼마고요, 매수는 어디입니다, 당연히 말씀드릴 수 있죠. 하지만 이렇게 말씀드리는 순간 그건 결국엔 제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시점의 시장이랑 여러분이 영상을 보는 시점의 시장이 똑같다는 전제가 깔려버리는 건데 이게 말이 안 되죠. 그렇다고 제가 영상을 몇 초 단위로 찍어서 올릴 수도 없고, 솔직히 지금 같은 장에서는 그런 숫자를 그대로 믿고 그대로 매매를 하는 게 정말로 위험합니다. 여러분들과 제가 보고 있는 시점의 장이 다른데 목표가, 매수가를 알려준다는 건 최신화된 정보는 아니에요. 이걸 그냥 말하는 셈인 거죠. 그래서 제가 생각한 방법이 이거예요. 단타 종목, 목표가, 매수가 그날그날 시장 컨디션 맞춰서 매일 다시 분석하고 다음날 장 열리기 직전 아침 여덟 시에 정확하게 잡아서 문자로 보내드리는 방식입니다. 솔직하게 말씀을 드려서 이게 가장 안전하고 가장 실전적인 방법이에요. 단타 종목이랑 목표가, 매수가 필요하신 분들은 그냥 화면 위에 보이는 번호로 영 한 글자만 문자로 보내놓으세요. 오늘 영상에서 어느 정도 방향 이해하셨으면 내일 아침 여덟 시에 도착하는 문자 하나가 여러분 계좌의 수익률을 완전히 다르게 만들 겁니다. 괜히 유튜브에서 매수가 목표가 들으셨다가 그 가격만 믿고 그대로 매매를 하시면 수급 꼬이자마자 바로 역행 나와요. 이걸 방지하고자 하는 겁니다. 정확한 타점, 당일 시장에 맞는 단타 종목 매수가 목표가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보이는 번호로 영 한 글자만 보내놓으세요. 제가 매일 아침 여덟 시마다 딱 맞춰서 누구보다 빠르게 전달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